안녕하세요, 꾸메집티비입니다. 아, 오늘 이 시간에 소개해드릴 부동산 물건은 어, 여기가 양양군 현북면 잔교리라는 곳에 어, 제 뒤로 보이는 답이 세 필지 나와 있어서 어, 현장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천천히 살펴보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이 골 속에 들어와 있는 어, 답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층층이 나눠져서 필지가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여기 지금 매물로 나와 있는 필지는 저 골 속에 숨어 있는 곳까지 해서 전체 세 필지이고 면적은 천삼백십육 평 정도 됩니다. 아, 요렇게 보면은 이렇게 그 그물망으로 펜스를 쳐놨고, 여기 들어오는 입구는 이렇게 그 세멘트로 포장이 돼 있어서 여기까지는 뭐 차량 진입하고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저 앞에 지금 동해고속도로가 지나가는데 여기서 전혀 차가 지나가도 저 높은 곳에 있어서 그런지 전혀 소리는 들리지 않고 차 소리는 거의 못 느낍니다. 여기서 지금 차가 막 지나가는데도 차 소리가 거의 안 들리고요. 어, 이쪽이 저 앞쪽에 보면은 개울이 하나 있는데 저 개울을 따라서 저기 잔교리 마을을 지나서 기사문항까지 나가게 되는데, 여기서부터 뭐 제 차로 들어오는데 오 분이 채 안 걸렸던 것 같고요. 그래서 바다는 그렇게 멀지 않고, 방향은 지금, 어, 이쪽이 남쪽 방향입니다. 어, 앞에 뭐 높은 산이 하나 가리고는 있습니다만 그래도 이쪽으로는 뻥 뚫려 있고, 남쪽이, 남쪽이라서 해는 뭐 굉장히 잘 들어오고요. 여기를 이제 물건지를 살펴보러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그물망으로 이렇게 경계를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면적이 또 꽤 되고 그러니까 뭐 전원주택지, 이 숲속에 들어와 있는 그 전원주택지로는 뭐 아주 안성맞춤입니다. 또 아니면은 이런 곳을 잘 활용을 해서 캠핑장이라든가 어, 또는 뭐 야영장 이런 걸로 또 꾸밀 수 있는 그런 자리 같기도 하고요. 그 옛날에 여기 이렇게 그 계단식 다락논이라 그러나요? 어, 그래서 뭐 층이 좀 많이 져서 어, 이게 장점이 될지 단점이 될지는 잘 모르겠으나 여기는 이렇게 올라와서 보니까 조망도 좀 시원해지고, 어, 완전 숲속에 들어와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저 뒤에까지 여기가 지금 보면은 이게 그물망을 일일이 쳐놨습니다. 이 경계를 짓기 위해서. 그리고 뭐 이런 쪽으로는 뭐 등산로 용도로 써도 손색이 없을, 아, 그런 토지이고요. 위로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물건지 끝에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가 그물을 저렇게 쳐놓은 게, 아, 경계 표시도 되지만 이렇게 그 여기 농사 짓는데 그 산짐승들이 못 내려오게 그물을 쳐놓은 것 같고요. 물건지는 요 뒤에 지금 보시는, 어, 요쪽도 포함이 됩니다. 여기 그래서 이렇게 그 그물을 쳐놨기 때문에 더 들어가지는 않겠습니다만, 어, 이 안쪽도 본 물건지 세 필지 안에 그 들어가는 물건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는 뭐 작은 이렇게 골이 형성이 돼서 시냇물이 이렇게 졸졸졸졸 흘러내려가는, 어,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옆으로도 이렇게 뭐 그 가을인데 물이 마르지 않고 그 맑은 개울이 지나가고, 아무래도 여기가 이제 논이니까, 어, 물은 좀 나겠죠. 이런 거는 뭐 복토를 좀 해서 잘 다듬으면, 어, 멋있는 전원주택지, 여기는 한 세 집 정도 이렇게 자리를 하면 좋을 것 같은, 어, 그런 느낌이 드는 토지입니다. 지금 위에서 바라보니까 이렇게, 어, 물론 뭐 앞이 좀 산을 좀 가리고 있습니다만 저 앞에까지 시원하게 내려다보는 그런 자리입니다. 이쪽으로 조금 더 살펴서 내려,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그 시냇물 소리가 졸졸졸 들리고, 어, 우측에도 산, 어, 보시면은 좌측에도 산. 그래서 골 속에 포근하게 들어와 있는, 오늘 바람이 꽤 부는 날인데 여기서는 그렇게 그 바람이 어, 세게 느껴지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이 골 속에 들어와 있어서 그런지 바람의 영향은 조금 좀 덜 받는 듯 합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제일 그 큰 필지에 어, 한 삼분의 이쯤 내려왔는데요. 현장 안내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 어, 드론으로 요 주변부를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드론 영상으로 잔교리 어, 숲속의 전원주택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위로 쭉 올라가서 보면 음, 지금 골 사이에 금방 그 본 물건이 보였고요. 이렇게 돌면은 지금 앞에 보이는 도로는 동해고속도로입니다. 그리고 저 앞에 잔교리라는 작은 마을, 그리고 지나면은 어, 기사문항 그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저 기사문항에서 본 물건지까지, 지금 본 물건지 위에서 지금 한 바퀴 돌고 있는데 음, 차량으로 오 분이 채 안 걸리는 그런 곳에 위치해 있는 물건이고, 그러니까 바다는 그렇게 멀지 않고 또 이렇게 양쪽으로 양옆으로 뒤로 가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양옆으로 이렇게 숲이 자리하고 있고 뒤쪽에는 뭐 높은 산이 있고요. 뒤쪽에서 보면은 이렇게 골 속에 숨어 있는 듯한 이런 느낌을 주는 본 물건지 전원주택지로도 추천을 드리고, 요 자리 뭐 야영장이라든가 어, 캠핑장이라든가 어, 요런 용도로도 쓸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뒤에 이제 매물 정보 시간에 가격, 면적 등을 좀 더 자세하게 일러드리고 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지나갑니다. 자, 이제 해 잘 드는 골 속에 포근히 앉아 있는 어, 잔교리의 전원주택지 위치 정보 먼저 안내를 해드리면은, 우린 늘 출발하는 양양군청이 있는 양양읍내에서는 요 칠 번 도로를 따라서 이렇게 내려오시다가 하조대 막 지나면은 기사문항이 나옵니다. 기사문항에서 조금 밑으로 내려오면은 요 잔교리로 들어오는 길을 삼거리를 만나게 되는데요. 요 안으로 해서 동해고속도로를 막 지나가지고 본물건지로 올라올 수가 있고요. 밑에 주문진 쪽에서 올라오시면은 역시 북분리 지나면은 잔교리 어, 들어가는 방향 삼거리가 나오는데 여기서 좌회전. 그 다음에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를 이용해서 양양 아이씨로 오시게 되면은 어, 동해고속도로를 타시고 하조대 아이씨에서 이렇게 돌아 나오시면은 빨리 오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주변부를 조금 넓혀서 살펴보면 어, 제가 앞서 차를 요쯤, 아, 요쯤에다가 세우고 이렇게 올라가면서 설명을 드렸고요. 요 부분까지 올라가서 여기 이제 망이 이렇게 쳐져 있었는데, 요 망은 물론 뭐 경계를 나누는 망도 되지만 아마도 이렇게 뭐 산짐승들이 내려오거나 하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망을 쳐놨던 것 같고, 본 물건지는 세 필지인데 여기 이게 큰 거 한 필지, 그 다음에 여기 작은 거 하나, 뒤쪽에 또 숨어 있는 필지 하나, 뭐 뒤에 지적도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고요. 여기는 여기서 동해고속도로가 지나가는데 제가 여기서 저 이쪽을 바라보면서 촬영을 했을 때 차가 지나감에도 불구하고 차 소리는 그렇게 심하게 안 들렸고요. 그 다음에 이 앞으로는 개울이 하나 지나가고 요게 잔교리 그 마을 통해서 기사문항 앞바다로 나가게 됩니다. 지적도에 보면 어 제가 아까 요쯤까지 와서 어, 요 안에도 본 물건이 있습니다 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이렇게 해서 요 안쪽에 지금 묵답으로 되어 있는 거 하나, 둘, 그 다음에 세 필지, 전체 세 필지의 물건입니다. 여기를 그 토지이용규제정보 서비스를 살펴보면 생산관리지역으로 들어갑니다. 어, 지목은 답이고, 그래서 뭐, 이, 저, 전원주택이라든가 또는 뭐, 저 생산관리지역이기 때문에 뭐 농어촌 민박이라든가 아니면 야영장이라든가 캠핑장 등을 할 수 있는, 음, 그런 조건이 되는 토지입니다. 그, 우리 저 늘 보는 그 도로 상황을 보기 위해서 여기 보면은 도로 조건 세로 불 해가지고 어, 도로는 접해 있는 걸로 돼 있습니다. 본물건지 잔교리 본물건지 지본으로 지금 들어간 겁니다. 매물 정보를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면 잔교리라는 곳에 세 필지의 면적은 천삼백십육 평, 어, 현재 지목은 답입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고 생산관리지역의 건폐율과 용적률은 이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입니다. 도로는 금방 보신 것처럼 접하고 있고요. 어, 여기 지금 동네에서 조금 멀기 때문에 상수도 조건은 여기 뭐 지하수를 제가 권장을 드리고요. 전기는 앞으로 전봇대가 지나가니까 멀지 않은 곳에, 그래서 전기 인입하는 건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특징 보면 해가 잘 드는 남향의 언덕배기 토지, 이렇게 다락논이 그 이렇게 계단식으로 돼 있는 그런 언덕 토지입니다. 기사문항 해변까지 어, 차량 한 오 분 거리, 요거는 뭐 넉넉 잡고, 그 다음에 숲으로 둘러쳐진 조용한 골에 위치하고요. 저렴한 전원주택지라든가 야영장, 농어촌 민박용지로 추천을 드리는데 평당 삼십만 원, 음, 물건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금액은 삼억 구천만 원 책정되어 있는데, 어, 약간의 조정의 여지는 조금 좀, 어, 있어 보입니다. 어, 궁금하신 점은 꿈의 집으로 연락을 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